자, 우리 이어서 이번엔 함수의 극한과 대소관계 한번 볼게요. 어, 사실 이 내용은 이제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이기 때문에 길게 설명할 거 없지만 이제 책에 나와 있는 내용만 한번 읽고 넘어갑시다. 자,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는 알파로 수렴하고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지엑스는 베타로 수렴한다. 자, 이때 다음 두 가지 내용이 성립하게 되는데, 첫 번째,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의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다는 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아래쪽에 있다, 우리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은, 자, 얘가 우리 지엑스 함수다 하면 얘보다 에프엑스가 아래쪽에 있어야겠다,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알파는 당연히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왔어요. 어, 당연하죠? 둘 다 x가 알파로 수, 수렴이 아니라 접근할 때에 함수값들이 알파, 베타인 건데 x가 a로 접근할 때 어, 그럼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 자, 가로축 이렇게 놓고 여기가 a라는 점이다 하면은 이때 함수값들을 우리가 비교해준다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럼 이 점이 베타가 되는 거고 이 점이 알파가 되니까 알파는 베타보다 항상 작거나 같다. 우리 맞는 얘기가 되겠죠. 자, 다음 두 번째, 자, 에이치엑스라는 새로운 함수가 등장했네. 그때 자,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보다 크거나 같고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고 또 알파 equal 베타이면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에이치엑스는 알파로 수렴한다 라고 했어요. 어, 이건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다. 색깔 바꿔서 어, 에이치엑스가 에프엑스와 지엑스 사이에 있으니까 한 이쯤에 우리가 에이치엑스를 놓을 수가 있겠죠. 어, 다음과 같은 에이치엑스가 위치를 가질 때, 자, 알파 equal 베타가 된다라고 했어요. 지금 알파 베타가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어, 서로 같아지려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다? 지엑스가 조금 더 아래로 내려오고 어, 에프엑스 좀 더 위로 올라와서 둘이 거의 겹쳐지는 모양이 되게 만들어진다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알파 equal 베타이면 당연히 이 사이에 껴있는 에이치엑스 역시 알파 또는 베타로 수렴해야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어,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 주어진 부등식 전체 다 limit를 한번 씌워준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각각의 변의 limit 씌워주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얘보다 에이치엑스, 우리 실수 전체 집합에서 다음 부등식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어, 이렇게 limit 걸어줘도 상관없겠죠. 자, 그리고 여기도 limit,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지엑스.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양쪽 끝변들은 에프엑스는 우리 알파로 수렴하고 지엑스는 베타로 수렴한다는 거 알고 있죠? 아, 따라서 이 사이에 어, limit x가 a로 갈 때 에이치엑스, 어, 에이치엑스가 갇히는 걸 볼 수가 있네.
어, 그런데 이때 우리 알파하고 베타가 서로 같아진다라고 하니까 어, 이 사이에 껴있는 에이치엑스를 두고 지금 알파 베타가 서로 그 위치를 좁혀간다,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 사이에 껴있는 에이치엑스도 알파 또는 베타로 수렴하게 되겠다. 뭐 베타로 수렴하는 게 결국 알파로 수렴하는 거니까 한 점으로 모이게 되겠다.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해줄 수 있는 거죠. 자, 얘가 이 번 내용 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수열의 극한과 대소관계 할 때도 이거 얘기하면서 뭐 샌드위치 정리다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어, 자, 그럼 우리 밑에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을 만족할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어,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 변 함수 전체, 부등식 전체에다가 limit 한번 붙여주면 되겠죠. 자, limit 붙여주면, 자, 먼저 왼쪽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일 되겠고요. 자, 에프엑스에도 우리 limit 붙여주겠죠. 무한대 에프엑스. 그리고 마지막으로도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자, 근데 우리 왼쪽하고 오른쪽에 있는 식 전부 뭐로 수렴하는 거 알고 있어요? 무한대로 가는 속도 따져주면 x제곱이 빠르니까 플러스 일 영으로 지워주겠죠? 그런 다음에 x제곱 x제곱 약분해주면은 왼쪽은 삼으로 수렴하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x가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제일 빠르니까 플러스 일 지워주고 x분의 삼 엑스에서 x 약분해주면 어, 오른쪽도 삼으로 수렴하더라. 따라서 이 가운데 껴있는 에프엑스 역시 몇으로 수렴하겠다? 삼으로 수렴하겠다 얘기할 수 있겠네요. 왜냐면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이 사이에 껴있으려면 에프엑스는 삼으로 수렴해야겠다. 따라서 우리 이십육 번의 정답 삼 나오고요. 자, 다음 이십칠 번도 우리 같은 방법으로 풀 건데 우리 가운데 x 플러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가 살짝 거슬리죠? 따라서 우리 부등식 전체를 x 플러스 일분의 일 얘를 곱해준다라고 생각합시다. 대신 얘가 우리 양수라는 확신이 있어야겠죠? 어, 따라서 우리 x 플러스 일분의 일이 양수라는 확신을 주기 위해서 x에다 조건을 걸어주자. x는 어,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은 어, x 플러스 일분의 일이 양수가 되겠네. 자, 그럼 우리 이 상태에서 어, 전부 부등식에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칠, 그리고 그냥 에프엑스는 안 뺐고요. 그리고 여기는 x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구가 되겠네. 자, 이제 에프엑스식 하나 나왔죠? 그럼 이때 부등식 전체에 우리 limit 붙여주면 되겠네요. 식 한 번 더 쓸게요. 좀 귀찮긴 하지만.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칠, 그리고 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 그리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어, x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구가 되겠네요. 그죠? 자, 얘네 계산해 주면 되겠네. 왼쪽 오른쪽 다 보니까 x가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제일 빠른 놈들이더라. 그럼 플러스 일, 플러스 칠, 플러스 구, 플러스 일 없애주겠고 약분해주면 오른쪽 왼쪽 다 우리 일로 수렴하는 거 볼 수 있죠? 따라서 에프엑스 역시 뭘로 수렴하겠다? 우리 일로 수렴하겠다 얘기할 수 있겠네요. 우리 이십칠 번에 에프엑스 일로 수렴합니다. 자, 다음 우리 넘어가서 우리 다섯 번째 미정계수의 결정 한번 봅시다. 자, 미정계수라는 게 뭐야? 미정계수. 두 글자로 나누면 미정하고 계수로 나누면 되겠죠. 자, 어떤 계수인데 미정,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우리가 결정하는 방법을 논하는 게 미정계수의 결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내용을 보시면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알파로 수렴한다. 자, 이때 다음 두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 자, 첫 번째 뭐라고 나왔냐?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지엑스가 영으로 수렴하면, 여기가 가정이죠. 수렴을 하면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도 영으로 수렴해야 된다. 즉, 분모가 영으로 수렴하면 분자도 영으로 수렴해야 상수 알파라는 수렴값이 존재하게 된다. 당연한 얘기죠. 뭐 영분의 상수 또는 영분의 무한대 이런 꼴이 나와버리게 되면 둘 다 수렴값이 존재하지 않잖아. 둘 다 발산하게 되는 거니까. 따라서 수렴값이 존재하려면 분모가 영이 되었으면 자동적으로 분자도 따라서 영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다음 두 번째, 이번엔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 equal 영이면, 아, 첫 번째는 우리 분모가 먼저 영으로 선행할 때 가정을 이야기하는 거고, 두 번째는 분자가 영으로 갈 때, 그렇죠? 분자가 영으로 갈 때 분모에 대한 이제 조건을 얘기한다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gx 역시 영으로 수렴해야 한다, 이렇게 나왔어요. 같은 얘기죠. 자, 분자는 영일 때 분모가 뭐 상수, 분자가 영일 때 분모가 무한대가 되면 둘 다 어디로 수렴하게 돼요? 다 영으로 수렴을 하게 되는 거고, 아, 그러면은 상수 알파 값이 영 이외의 다른 값을 우리가 가질 수가 없게 되겠죠. 아, 따라서 이 번 역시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분자가 영이 되면 분모도 영이 돼야 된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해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조건에서 단 알파는 영이 아닐 때라고 나와 있죠. 어, 왜냐하면 앞서서 보, 보여드린 경우와 같이 분모가 상수나 발산, 무한대로 발산을 해도 어, 영으로는 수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수렴값 알파가 영이 아니라는 조건도 우리가 선행해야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이 지금 밑에 왜 그럴까 해서 나와 있는 거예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죠. 어, 근데 딱 이렇게 읽어놓고 보니까 이게 그럼 왜 미정계수의 결정과 우리가 관계가 있는 건데? 라고 이제 질문이 드시겠죠. 왜냐면은 미정계수, 아까 말했듯이 크기가 결정되지 않은 계수를 우리가 미정계수라고 한다며. 근데 얘 크기를 결정하는 게 미정계수의 결정인데 지금은 그냥 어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수렴값 가질 때 분모가 영이면 분자도 영이 돼야 되고 분자가 영이면 분모도 영이 돼야 된다. 이 표현이 나왔어. 얘가 과연 미정계수랑 무슨 연관이 있을까? 어, 지금 이 내용만 봐서는 전혀 이해가 안 가죠. 자, 그래서 우리 문제를 보면서 이야기를 합시다. 자, 이십팔 번 볼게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다가갈 때 x 플러스 일분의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가 수렴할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이 상수 a가 결국 뭐가 되는 거야? 미정계수죠. 아직 그 크기가 결정되지 않은 거잖아. 그래서 얘를 구하는 방법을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것이다. 어떻게? 자, 주어진 식이 수렴한다는 건, 자, x가 지금 마이너스 일로 다가가면 분모가 지금 어떻게 돼요? 분모가 영으로 수렴하는 걸 볼 수 있죠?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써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영이잖아. 자, 따라서 아, 분모가 영으로 수렴할 때 주어진 식 전체가 수렴값을 가지려면 분자도 영으로 수렴해야겠다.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식으로 쓰면 어떻게 되겠다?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다가갈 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 얘가 뭐가 돼야 된다? 우리 영이 돼야 된다. 이렇게 풀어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x에다가 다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식이 어떻게 변하고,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equal 영 이렇게 되겠고, 자, 식 좀 더 정리하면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equal 영이니까 a는 일 나오겠죠. 오케이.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이십구 번 또 두 상수 a, b에 대해서 자, limit x가 이로 다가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이분의 일 x 플러스 a equal b를 만족시킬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어, 자, 얘도 우리 같은 얘기죠. 분모가 x 마이너스 이니까 x가 이로 다가가면 이 마이너스 이가 돼서 영이 되죠. 어, 분모가 영이 되네. 자, 이때 상수 b 값을 보시면 주어진 식이 우리 수렴한다 얘기할 수 있죠. 어, b로 수렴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분모가 영이 될 때 우리 분자도 영이 돼야겠다 얘기할 수 있겠고, 식 써주면 limit x가 이로 다가갈 때 이분의 일 x 플러스 a 얘가 영으로 수렴해야겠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x에다 이때 이 넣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플러스 a는 영이 돼야겠고 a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네요. 자, a가 이제 마이너스 일 나왔으니까 주어진 식에 대입을 해봐야겠죠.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이분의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네. 자, 한 번 더 정리한다고 치면은 x 마이너스 이분의 이분의 일로 전체 묶어주면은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여기에 지금 limit가 붙어있겠다 얘기할 수 있겠네요.
어, 자, 그럼 우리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어, 약분돼서 없어질 수 있고 남는 거 뭐다? 이분의 일이 되겠다. 그래서 얘가 뭐가 돼요? 우리 b가 된다 얘기를 할 수 있죠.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네요. 이십구 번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칠십일 번 봅시다. 어, 두 실수 a, b가 limit x가 이로 다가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 equal 오분의 이를 만족시킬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뭐 거의 이제 앞에서 이제 유형을 적응하셨다면 이게 뭐 어려운 얘기가 아니게 되겠죠. 자, 먼저 분모 보니까 x 마이너스 이면은 영으로 수렴하게 되겠죠. x가 이로 다가가면. 따라서 우리 분자도 아, 영으로 수렴해야겠구나 얘기할 수 있겠고, 식 쓰면 어떻게 되겠다? 루트 x에다 이 넣어주면 사 플러스 a 마이너스 b, 아, 얘가 영이 돼야겠다 쓸 수 있겠죠. 조금 더 정리하면 사 플러스 a는 b가 돼야겠고, 아, 루트 사 플러스 a는 식 전체 제곱하면 사 플러스 a는 b 제곱이다 쓸 수가 있겠네요. 다시 얘기하면 a는 어, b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우리 a와 b의 관계식 구했으니까 얘를 어디다? 주어진 극한식에다 다시 대입을 해주면 되겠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우리 한번 대입해 줍시다. 대입해 주면은 어, 일단 limit 써주고 이로 다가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분자가 뭐가 되겠어? 루트 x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쓸 수 있겠죠. a 대신에 거기에 마이너스 b 쓰면 되겠다. 딱 써놓고 보니까 뭐가 거슬려요? 분자에 루트 들어있는 거 거슬리죠? 자, 합차 공식 이용해서 없애주자. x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b 곱해주면 되겠고, 분모도 똑같이 곱해줘야겠죠? 자, 그럼 식이 어떻게 변하겠다? 자, limit x가 이로 다가갈 때 분모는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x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여기에 플러스 b 분의 분자는 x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겠다. 자, b제곱 b제곱 만나서 없어지고 분자가 뭐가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죠? 인수분해 한 번 더 가능하겠네. 그냥 여기서 할게요. 식 쓰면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이가 되겠죠? 어, 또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약분 되는구나. 남는 게 뭐야? 자, limit x가 이로 다가갈 때 루트 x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b분의 x 플러스 이가 되네요. 자, 이제 여기서 우리 x 대신에 이 넣어주면 어떻게 되겠다? 루트 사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b분의 x 플러스 이가 되겠다. 그죠? 아, 이 플러스 이죠. 이. 그럼 여기 사가 될 테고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없어지니까 남는 게 뭐야? 루트 b제곱 플러스 b분의 그냥 사가 나오죠?
어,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 루트 안에 b제곱 들어있으니까 루트하고 제곱 없어지면서 절대값 생겨야겠죠? 절대값 b제곱, 아, b제곱이란다. 절대값 b 플러스 b분의 사가 되겠고, 얘가 뭘로 수렴한다? 오분의 이로 수렴한다 라는 거 알고 있죠? 자, 이렇게 식을 우리가 써줄 수가 있겠다. 그러면은 우리 식 조금 더 정리해준다고 하면 대각선으로 곱해주면은 공간이 좀 부족하네. 절대값 b 플러스 b equal 어, 아, 곱하기 이를 안 했구나. 곱하기 이 묶어주고 여기가 사, 오, 이십 되겠네요. 이하고 십 약분해주면 절대값 b 플러스 b는 십이 되겠고, 어, 자, 그럼 이때 우리 b값 구하면은 범위를 나눠서 구하겠죠. B가 양수일 때하고 b가 음수로 나눠주자. 자, b가 양수면은 우리 이비 equal 십이 돼서 b는 오가 나오겠고, b가 음수면은 아, 그냥 만나서 없어져 버리는구나. 영 equal 십이니까 어, 만족하지 않는다. 자, b는 오가 되겠네요. 자, b가 오면은 a는 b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a는 뭐가 되겠고 이십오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어, 이십일이 나오네요. 자, a, b 값 구했을 때 우리 a 플러스 b 구하는 게 문제니까 이십일 플러스 오 해주면 되겠고, 우리 칠십일 번에 이십육 나오겠죠. 자, 다음 또 넘어가서 백사 번 한번 볼게요. 그림과 같이 중심이 영 콤마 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에 외접하고 x축에 접하는 원의 중심을 x, y라고 하자. 이때 점 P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가고 어, 선분 피에이분의 피에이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어, 자, 그러면은 일단 우리 큰 원, 이 원의 반지름을 그냥 R이라고 한번 놔줘 볼게요. 어, 자, 그럼 이때 우리 선분 에이치에이의 길이가 뭐가 되겠어요? 자, A의 좌표가 영 콤마 삼이니까 이 전체 길이가 삼이죠? 자, 근데 P에서 이렇게 수선 내리면 어, 이만큼의 세로의 길이가 반지름 R과 같을 테니까 에이에이치 길이는 삼 마이너스 R이 되겠네. 자, 이때 우리 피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피에이치가 곧 X의 길이죠? 자, 선분 피에이치 equal X인데 이 X의 길이 피타고라스 정리 통해서 구하면은 일 플러스 R의 제곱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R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물론 루트 씌워줘야겠고요. 그냥 우리 피에이치의 제곱 구한다고 치면 루트 없애주면 되겠죠? 그럼 식이 어떻게 되겠다? 일 플러스 이알 플러스 R제곱 마이너스에 구 마이너스 육 알 플러스 R제곱 되겠네요. R제곱, R제곱 만나서 없어지겠고 식 남는 게 뭐예요? 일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팔에다가 이 플러스 육이니까 플러스 팔 알 되겠네요. 자, 얘가 피에이치의 제곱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피에이치가 x라 그랬으니까 그냥 x제곱 equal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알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네. 자, 근데 지금 피에이분의 피에이치의 제곱 구해야 되니까 피에이의 길이도 우리가 정의를 해줘야겠죠. 자, 피에이의 길이 아까 우리 일 마이너스, 아, 플러스구나. 일 플러스 알이라 그랬는데, 어, 지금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거는 x제곱 equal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알이라는 거 알고 있어. 다시 정리하면은 우리 r equal 뭐가 되겠고, 팔 알 equal x제곱 플러스 팔이니까 어, r은 팔분의 x제곱 플러스 팔이 되겠고, 자, 이때 피에이는 일 플러스 r이라고 했으니까 다시 대입해주면 일 플러스 팔분의 x제곱 플러스 팔 나오겠죠? 다시 쓰면은 팔분의 x제곱 어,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자, 피에이도 구해줬습니다. 자, 이때 limit 무한, x 무한대로 간다고 했으니까 각각을 다 대입해주면 뭐가 되겠고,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피에이 대신에 이제 팔분의 x제곱 플러스 이 쓸 수 있겠죠? 그리고 ph 곧 x라 그랬으니까 ph의 제곱은 x제곱 되겠다. 얘 극한값 구해주면 되겠네요. 지금 보시면 무한대로 가는 속도 따졌을 때 플러스 이 영이니까 어, 나머지 두 개로만 우리 극한값 구해주면 되겠고, 플러스 이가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느리니까 어, 얘 계산해주면 x제곱 x제곱 없어지고 그냥 팔로 수렴하는 거 볼 수 있죠. 따라서 우리 백사 번의 정답 몇 번? 예, 사 번 되겠습니다.